근데 딜러가 명의 이전을 안 해줘요.
아, 명의죠? 저도 사기 걸렸는데 결론적으로 사무실로 이제 피해를 입힌 거죠.
오픈 채팅에서 사고가 난 차가 있는데 수리를 해서 저렴하게 판매를 하겠다 이런 글을 보게 되어서 연락을 취해서 차량을 구매를 하게 되었고요.
보험 이력 조회 해보니까 뭐 특이사항은 없더라고요. 그 처음에 이야기 나누신 분이 시잖아요.
네.
근데 이체는 씨라는 분한테 이체를 하셨어요.
네.
이분은 누구신가요?
그분이 실질적 차 주인이라고.
상품용으로 가지고 있는 김 딜러죠. 씨는 그래서 상품용으로 가지고 있는 차를 같이 일하는 사람이라고 하면서 저한테 이체를 해라.
네. 네.
이전 비용까지 포함해서 삼천육백오십오만 원을 총 이체를 하신 거예요.
네, 맞습니다.
현금 수리해가지고 이거 뭐 사고차를 고객님한테 다행히 뭐 어, 속여서 판 건 아니니까 문제는 지금 안 돼요. 상품용 차잖아요.
네.
그러면은 개인 계좌로 돈 받으면 안 돼요. 법인으로 상사에 소속이 돼 있는 차고 법인 계좌로 받아야 되는 게 맞거든요. 여기까지만 들어보면은 특이사항은 없어요. 왜 그러는지 모르겠지만 희한한 지금 상황이 펼쳐지고 있죠?
구월 초에 제가 차를 구매를 하게 됐는데 지금 십이월 중순이 넘어가도록 명의 이전을 안 해주고 있어서 이십
네. 그럼 끊어지기 전에는 어떤 연락 하셨어요? 어떤 이야기 나누신 거예요?
계속 그냥 차량 수리가 조금 미뤄진다고, 내가 타고 다닐 수 있는 차를 줘라, 수리가 늦었으니. 그래서 대차를 받고 거기 끌고 다니고 있었던 상황이에요.
음, 그쵸.
저렴하게 차를 구매하였지만 수리를 핑계로 수개월 동안 명의 이전을 해주지 않는 사기 딜러, 명의가 변경될 때까지 보험만 들고 상사에서 준 상품용 차를 대신 타게 되었고 그 이후 아무 조치도 취하지 않은 채 사기 딜러는 연락이 없었다.
이게 뭔가 싶어서 공업사에 전화를 하니까 그 사람한테 당했던 사기 피해자들이 자기네 공업사를 다 왔다, 차량을 가져가야 되, 되지 않겠냐, 이거 안 그러면은 상사 측에서 가져갈 텐데.
겠다. 어머.
수리 중이었던 차량을 제가 꺼내왔어요. 제가 입금 내역하고 다 보여주면서 아우디 알팔은 내가 안 타도 된다, 이것도 또 다른 피해자분 차라고 해가지고 돌려줄 테니까 타고 있는 차라고.
음. 그 피의자분이라는 건 누가 알려준 거예요?
또
다 그냥 다 얘가 메인이네?
네, 맞습니다.
맞죠?
피해자는 사기 딜러 대신 공업사에 밀려있던 수리비 대금을 갚겠다고 말하며 차를 가지고 나왔고 피해자는 차주인에게 수리비 대금을 받아냈다. 하지만 명의 이전은 아직 안 된 상황.
그 후에부터 거의 연락을 잘 안 받으시고 대표랑 얘기해보겠다, 얘기해보겠다 이런 말만 계속 하니까.
네. 그러면은 고객님은 대포차 끌고 다니시는 거나 다름없어요. 상품용차 돌아다니면 안 돼요. 그거 지금 전혀 모르시고 계시는 상황이잖아요. 명의 이전을 왜 안 쳐주는 거예요?
랑 이야기했을 때는 차량을 처음에 가져왔을 때 캐피탈에서 재고를 받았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삼천만 원가량 재고를 받아서 세 달이 지나서 대표 상사가 직접 자기가 납부를 했다.
음. 네. 네.
이 명의 이전을 해주려면 그 삼천만 원의 일부를 납부를 하고 차량이라도 먼저 좀 빨리 이전을 해주는 방향으로 하겠다. 그게 시월 달부터 계속해서 미뤄졌습니다.
근데 고객님은 돈을 내셨잖아요. 그 돈은 어디 갔대요?
씨가 통장으로 받고 씨한테 또 다른 통장으로 자기한테 보내달라고 했대요.
딜러도 대출받아서 차를 이제 산 거예요. 매입을 한 거예요. 상사 대표님은 재고로 정리를 하셔야 되니까 일단 본인 돈으로 돈을 갚고, 그럼 명의는 내가 안고 있어야 되는 게 맞아요. 내 돈으로 냈으니까. 돈을 갚았으니까.
네.
상품용으로 우리 걸로 가지고 온 사람이 잖아요. 대표님한테 돈을 얼마 줘야지 대표님도 명의 이전을 해줄 거 아니에요. 구매자분한테.
네.
그러니까 고객님 돈이 그대로 딜러한테 갔으면 그 돈을 대표한테 줘서 명의 이전을 상품용에서 고객님 명의로 이제 이전이 이렇게 되는 게 일반적인 상황인 거예요. 근데 이제 중간에서 사람이 먹튀를 한 거죠.
네.
그러니까 이제 씨도 그래서 고객님 기다려주세요, 죄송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일단 바로 씨한테 전화를 한번 해볼게요.
네.
딜러 전산에 있는 번호로 통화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여보세요.
딜러님 맞으신가요?
같이 일하는 친구인데 어떤 것 때문에 그러시죠?
그 딜러님한테 여쭤볼 게 있어가지고 혹시 통화 연결이 안 되시나요?
누구라고 전화드릴까요?
김미성이라고 하는데요.
전화해보고 통화되면 전화 드리라고 할게요.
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화 안 받네. 담당 딜러한테는 연락이 아직도 안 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대표님께 제가 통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선생님, 저희 카사랑이라는 유튜브 채널 운영하고 있는 김미성이라고 합니다. 피해자분 오셔서 상담을 좀 나눠봤는데요.
예.
구월 달에 이라는 사람한테 이제 상담을 받으시고 혹시 차로 제시가 돼 있는 거를 거래를 하셨어요.
예.
씨한테 이체를 다 하시고 공업사에 있는 거를 차 혹시나 못 받을까봐 차도 일단 가지고 오셨대요.
네. 네.
구월 달에 지금 돈도 다 내셨거든요. 근데 딜러가 명의 이전을 안 해줘요.
아, 아니죠?
재고 때문에 그런다 이래가지고 막 이렇게 저렇게 얘기를 하셨나 봐요.
그 직원이 저한테 이제 사무실에서 피해를 이렇게 일으켜서 나중에 알고 보니까 취득세까지 이제 같이 포함돼서 금액을 받은 거다라고 이제
네.
어, 네.
각자랑 이제 그 손님이랑만 통화하고 그런 내용에는 통화를 안 했대요.
네.
그냥 돈만 거쳐갔던 거죠.
네.
어떻게 보면 피해자인데 결론적으로 상사랑 피해를 입힌 거죠.
네.
근데 이전해드리는 쪽으로 얘기할 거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하세요.
그래서 명의 이전 해달라고 하는 시간만 미루고 계신 상황인가 봐요. 지금도 지금 한테 전화했더니 연락 피하시고 연락도 안 받으세요.
제가 통화하고 제가 드릴 테니까 뭐 괜찮다고 얘기하셔도 돼요.
네. 그럼 오늘 이전 병이 가능할까요?
오늘은 안 되고요. 제가 이번 주나 다음 주 내로 이전해드린다고 얘기해 주셔야 됩니다. 왜냐면은 저도 이거를 제보받은 게 아니고 제 현금차예요.
네네.
저도 사기받았는데 내 돈으로 취득세까지 내가 내줘가면서 해드릴 필요는 없잖아요. 그거는 제가 직원한테 얘기해 놓을게요.
네.
걱정하지 마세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표님.
왜요?
수고하세요. 장사 대표님도 지금 내용은 다 인지하고 계시네요. 그래서 씨랑 관련돼 있는 내용은 뭐 없는 것 같다고는 이 대표님도 이야기를 하시는데, 대표님께서도 본인이 이전 쳐줄 테니까 걱정하지 말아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뭐 제가 확답 받아들였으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네. 아, 감사합니다.
안 되면 저한테 바로 전화 주시면 되고, 거짓말을 혹시나 한다면 제가 그냥 카메라 들고 올라가야죠.
아,
지금 우리 고객님 나이가 스물네 살인데 열심히 일한 돈으로 본인 차 정리하고 이 차 이제 더 멋있는 차로 타려고 거래를 하신 거잖아요.
네. 네.
그래도 일 처리가 최대한 빨리 끝나서 다행이기는 해요. 호의는 아니지만 사기는 사기죠.
아,
명의 이전 쳐준다고 해놓고 지금은 차일피일 미루고 있고, 명의 이전 되고 넘어오게 되면은 전화 한번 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진짜 다행이네요. 시간이 오래 지나니까 그냥 조금은 괜찮아진 건 있었는데 알게 되고 나서는 잠도 못 잘 정도로 너무 많이 힘들었어요. 너무 믿음직하고 너무 감사. <laughs> 계속 챙겨주시려고 하시고 너무 감사드리죠.
<laughs> 음, 편안히 돌아가셔서 두 다리 쭉 뻗고 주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 감사합니다. 잘 처리가 돼서 다행이네요.
아 네. 진짜 감사드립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고객님도. 안녕하세요. 카사랑 대표 김미성입니다. 영상에는 나오지 않는 수많은 통화들이 있었습니다. 카사랑이 개입하지 않았다면 해결이 늦어졌을 혹은 해결되지 않을 수도 있었던 이번 사건이었는데요. 결국 피해자분은 천만 원가량 저렴이 산 줄 알았던 차량을 더 복잡하고 피마르게 거래된 꼴이 되었습니다. SNS, 인터넷 카페 등을 통해 사고차를 저렴하게 제시하여 사기 행위를 이어가는 곳이 많은데요. 대출을 일으킨 후에 수리를 하지 않고 잠적하거나 지인을 통해 접근해서 캐피탈사를 속여서 사고차를 담보로 대출을 일으킨 후에 그 대출금, 즉 현금이죠. 현금으로 수리를 하고 보험 이력이 뜨지 않는 차를 만들어 판매를 한 후에 마진을 일부 떼어주겠다는 등의 달콤한 유혹을 하는 경우가 있으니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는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명심하세요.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카사랑의 중고차 허위 딜러 사냥은 계속됩니다.